뭐 오월은 우리가 잘 알듯이 가정의 달이고 오늘은 뭐 어린이날이기도 하며 또 어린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가정의 달과 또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또 우리 모든 가정 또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시편 백이십팔 편은 일 절로 사 절을 통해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가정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가정인지를 전하는 말씀인데요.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우리들 가정이 바로 이 같은 복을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가기를 원하는 말씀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살다간 그 삶을 통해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계승해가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기에 앞서 먼저 여호수아서라고 하는 책의 그 처음과 마지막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서의 그 처음과 마지막은 믿음의 후손인 우리에게 신앙의 유산을 어떻게 계승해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 오늘 이 여호수아서의 시작 그리고 마지막이 어떠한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서는 그 시작과 마지막을 이 죽음이라는 것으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은 상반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서의 시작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부분도 이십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여호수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또 한 지도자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여호수아서는 죽음으로 시작하여 죽음으로 마치는 책이 아닌가 합니다. 근데 사실 세상 사람들에게 이 죽음이라고 하는 말은 뭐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은 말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죽음이 갖는 의미는 세상 사람들이 가진 의미와는 다르지만, 사람들은 세상 사람이든 그리스도인이든 이 죽음을 생각할 때 이 죽음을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끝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 요즘은 이 죽음을 도피처로 생각하여 죽음으로 세상에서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벗어나려고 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은 절망이고 또 죽음은 삶의 마지막 종착역쯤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겠습니까? 정말 죽음은 끝이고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으며 죽음은 삶의 종착역쯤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서가 그렇게 죽음으로 시작해서 죽음으로 마친다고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 아무런 유익도 교훈도 얻지 못하겠습니까? 죽음으로 시작하여 죽음으로 마친 여호수아 시대는 아무 소망이 없는 절망의 시대였겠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비록 여호수아서는 죽음으로 시작하여 죽음으로 마치는 책이지만 여호수아서에는 이 죽음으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라는 한 지도자의 죽음을 통해서는 가나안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한 지도자의 죽음을 통해서는 가나안 땅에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 두 지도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완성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뭐 저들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이 계승해야 할 신앙의 유산은 바로 이 죽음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믿음을 가진 우리가 죽지 않으면 우리 선배들의 아름다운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받지 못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 죽는다는 말의 의미는 정말 육신적인 이 죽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죽음은 여호수아서가 말씀하고 있는 그 죽음과도 같이 육신적인 죽음을 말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끝이라 생각하는 그 죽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용된 죽음이라는 단어도 헬라어로 드네스코라는 단어로 육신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고 한 고백은 마치 육체의 죽음과도 같이 나 자신의 생각, 의지, 또 육신적인 욕망이 나타나지 않도록 뭐 철저하게 죽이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전혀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지 않으면 선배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지 못합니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쳐서 복종시키는 그 죽음이 없다면 신앙을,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가 뭐 우리의 주장, 우리의 생각을 고집하며 나아간다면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 겁니다. 마치도 땅에 떨어져 죽는 한 알의 밀알과도 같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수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과도 같이 우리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는 그 죽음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것과도 같이 오늘 우리도 죽음 없이는, 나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는 그러한 삶이 없이는 신앙의 아름다운 그 유산을 본받을 수도 참된 하나님의 나라도 세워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는 한 알의 밀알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지, 세상적인 욕심과 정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죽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죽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라는 열매를 맺어가시고 죽음을 통해 믿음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죽음을 통해 모세가 남긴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았고 또 죽음을 통해 그 신앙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가 죽음을 통해 물려받고 또 죽음을 통해 물려주려 한 그 신앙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도 그가 물려주려고 한 것은 두 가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먼저 그 하나는 그가 살아간 삶을 통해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가 살다간 삶을 통해 신앙의 보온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십구 절 상반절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일 후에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일은 다른 일이 아니라 여호수아가 그의 죽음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한 이후의 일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할 때 여호수아는 그런 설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설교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에 두고 그의 백성들에게 전한 고별 설교를 통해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라는 말씀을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여호수아 역시도 결단하고 고백한 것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고 한 고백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여호수아는 그의 이 고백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입니다. 약속에 변함없으신 하나님에 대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미래, 먼 훗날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자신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나안이라고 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을 수 있었기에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변함없이 살아갈 때 미래도 보장된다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변함없이 섬기며 살아갈 것을 그의 백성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생각에 오늘 여호수아의 이 고백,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한 이 고백은 뭐 쉽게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부패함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교만함 때문이고 오만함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도 홍해가 갈라진 기적을 체험한 후 불과 삼 일 만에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은 그 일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그리고 이십사 절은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근데 여러분, 모세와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원망이 비단 이때만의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은 먹을 것이 없을 때에도 원망하였고, 뭐 적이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에도 원망하였으며, 심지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을 때에도 불평하고 원망하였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그들이 불평할 때마다 먹을 것을 주었고 마실 것도 주었으며 또 그들이 필요한 것마다 채워주셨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보고도 원망하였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할 만큼 이 패역한 족속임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 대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셨습니다. 패역한 족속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이렇게 패역한 족속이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도 패역한 인생 중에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역사를 잊어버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뭐 올바로 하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하는 고백을 하지 못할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여호수아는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패하고 패역한 여호수아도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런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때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의 눈으로 보고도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고백을 하지 못하는데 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렇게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겠습니까? 여호수아의 그 흔들림 없는 신앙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여호수아의 온전함과 진실함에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 상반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온전함과 진실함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 역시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으로, 여기 온전함과 진실함이 흔들림 없는 신앙을 가지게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는 성실하고 윤리적으로는 정직한 것을 온전하다라고 말합니다. 성실한 삶, 정직한 삶이 온전한 삶입니다. 또 진실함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로 하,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수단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은 뭐 우리 사람의 생각이나 뭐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가야 하듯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은 거짓 없는 진심으로, 진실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인생은 부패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방법, 진실함으로 나아갈 때 신앙을 변함없이 유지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 신앙을 변함없이 유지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오늘 우리도, 뭐 저도 참 부패한 존재입니다. 칼빈 선생이 인간의 전적 부패를 말하였듯이 우리도 전적으로 부패한 인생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우리가 어떻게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요구한 온전함과 진실함이 있을 때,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역시도 흔들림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통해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진실하게 살아갈 때 믿음을 지켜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때로 부패한 인생인지라 성실하기가 어렵고 정직하기가 여간해서 쉽지 않지만 항상 말씀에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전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실함 또 정직함, 그 온전함을 회복해 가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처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그 고백을 변함없이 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 역시도 온전함으로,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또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삶을 살아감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여호수아의 신앙은 그의 죽음을 통해서입니다. 여호수아의 죽음을 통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다는 건데요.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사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암담한 미래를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여호수아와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죽고 난 이후 그 후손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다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 여호수아의 믿음을 전혀 본받지 못한 겁니다. 죽음으로서 신앙을 전수한 그 여호수아의 신앙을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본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뭐 때로 우리는 이것을 신앙교육의 부재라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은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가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의 그 선진들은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본을 물려주지만 그 믿음의 귀한 본을 받은 우리는 그 선배들과는 상관없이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때로 믿음의 선배들은 그 역할에 한계가 있고 또 언젠가 그분들은 오늘 여호수아나 그 시대 장로들이 죽었듯이 뭐 그 역할이 끝날 때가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앞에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뭐 오늘 우리는 정말 홀로 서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혼자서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을 잘 섬겨갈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신앙을 지켜가야 합니다. 마치 바울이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사 절을 통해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바울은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하면서 그의 어머니 로이스, 할머니 유니게, 그리고 바울에게 배운 것에 확신을 가지고 스스로 교회를 세우며 목회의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남긴 신앙의 유산을 따라 스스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가야 하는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없습니다. 때로 이스라엘이 여호수아 앞에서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않겠다, 그런 고백을 하기는 하였지만 그 고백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을 때 그들은 여호수아 이후 뭐 다윗에 의해 통일 왕국이 이루어질 때까지 약 사백여 년이 넘는 시간을 뭐 우상과 더불어 살아가는 아픔의 시대, 그 어두움의 시대를 겪어야 했듯이 오늘 우리 역시도 신앙의 유산을 따르지 않고 그것을 지키지도 전수하지도 않으면 우리 이후 세대도 그렇게 어둠의 시대를 뭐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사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이 우리에게도 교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사는 날 동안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을 스스로 잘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도 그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 잘 지켜가시고 그 신앙을 잘 전수하여서 우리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뭐 어린이 주일에 우리는 우리가 계승해 가야 할 신앙의 본을 생각하였습니다. 때로 그 신앙의 본은 우리가 죽는 죽음을 통해서 남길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죽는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날마다 죽는 그 삶이 우리 스스로의 신앙을 지켜가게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날마다 죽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죽는 삶을 통해 신앙의 본을 잘 지켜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항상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나아가시고 우리 스스로 신앙을 잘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변함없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 믿음의 대를 천대까지 이어가게 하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